하은이는 원래 애기 제 도보있어요. 우와, 하은이 진짜 예쁘다. 우리가 키우자 이렇게 말했는데요.
네.
그런데 밥밥 못 먹어 의자를 내었어요.
어.
그래서 하은이는 너무 기분이 보이네요.
네.
엄마, 얘도 의자고 얘도 의자네.
그렇네.
바바브라이트는 하은이 씻겨줬네요.
네.
물로 따뜻하게 씻겨줘. 오랑 같이 너무 놀았어요.
네.
브라보가 아까 맘마를 먹어줬어요.
어, 진짜?
수프를 먹여줬는데요.
네.
아까 하은이가 정말 맛있어 보여요.
네.
엄마, 바바파파가 무엇을 변신한 거야?
응. 어, 놀이터.
놀이터를 변신했는데 아까 하은이가 엄청 좋아했어요. 바바보가 하은이를 예쁘게 그려줬어요.
네. 유모차에 태워서 어디 가고 있지?
산책.
맞았어. 산책 가고.
산책을 가는데 브라보는 아주 하은이 꼬물꼬물하게 만들어줬어요.
어버. 네. 그렇구나.
아주는 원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끝!